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회의원 500석 주장. 네, 국민은 줄이라는데 국회의원 500석, 500석이 필요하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그러한 정당이 있습니다. 네, 기가 막힙니다. 네, 국회의원 정수 여론조사 줄여야 한다. 57% 늘려도 된다는 9%밖에 안 돼요. 9%. 그러니까 국민들 9%만 늘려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국민들 4명 중 3명은 국회를 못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황인데 국회의원 500명까지 늘려야 한다. 네, 그래서 국회의원을 500명으로 늘려야 된다. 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게 가짜 뉴스인 줄 알았습니다. 어제 국회의원 500명 늘려야 된다 막 회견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OECD 평균이면 500명, 500명의 의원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500명. 그래서 500명의 국회의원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이 주장을 하는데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논리는 국회의원 수를 늘리고 특권을 없애자라는 건데, 슬금슬금 특권을 계속 만들죠. 예전에 그 지방의원들도 무보수 명예직으로 해놓고 슬금슬금 연봉 받고 슬금슬금 계속해서 자기들 특권을 쌓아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회의원 500명의 국회의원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날 기자회견에서 이탄희 의원, 이은주 정의당 원내대표, 김찬희 녹색당 대표 등 관계자들은 국힘 지도부가 국회의원 수를 절대 늘리지 않겠다고 했다, 오히려 줄이자고 했다며 이러한 이유는 국회의원 수가 적을수록 국회의원의 기득권이 강해지기 때문이다. 이러면서 OECD 평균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당 1명 정도 국회의원이 있는 것이 가장 좋고, 현재 우리 인구 기준에 따르면 약 500명의 국회의원이 있어야 한다며 늘어나는 국회의원은 지역 민원에 천착하는 지역구 국회의원이 아니라 각층, 특히 소외된 사람을 대표하는 비례대표 국회의원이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 신뢰가 낮은 상황에서 국회의원을 500명이나 늘린다라는 것이 탐탁지 않을 수 있지만 방법은 있다. 국회의원이라는 이유만으로 누리는 각종 특권을 과감히 없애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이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은요, 직접 민주정치를 왜 얘기 안 하죠? 자기들이 엘리트라는 이 자만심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예? 아니, 국민들이, 스위스는 국민들이 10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이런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는 얘기 안 하죠. 자기들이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예, 스스로 우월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을 우습게 보고 있는 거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이런 거 외치고, 뿐만 아니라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국회의원은 50명으로 하고, 그리고 국민 주권 정치가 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논리가 머릿속에 뭐가 들어가 있느냐? 저 개돼지들을 리드하는 그러한 지도자들, 이러한 지도자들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왜 국민들이 정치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못 하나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왜 외치지 못하나요? 그래서 자신들이 국민들을 존중한다면 이제 우리가 국회의원 시대가 아닌 국민주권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이런 생각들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국민주권 시대. 그래서 국민주권 시대로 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